오십견은 시간이 가면 자연 치유가 가능하다는데 어떤 과정을 거쳐 좋아지는 것이죠?
오십견은 다음 3가지 단계로 진행되고 회복의 과정을 거칩니다. 1. 동통기 초기 단계로 어깨의 통증이 점진적으로 시작됩니다. 통증은 일반적으로 어깨의 주변에서 시작하여 상완부로 확산됩니다. 화학적인 염증 반응과 관련된 통증이 있으며 움직임이 제한되고 어깨가 결립니다. 이 단계는 약 2개월에서 9개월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2. 동결기 중간 단계로 어깨의 움직임이 더욱 제한되고 근육이 뻣뻣해집니다. 통증이 점점 감소하는 경향이 있지만 관절의 움직임이 심각하게 제한되어 일상생활이나 작업을 수행하는 데 많이 제한됩니다. 이 단계는 약 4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3. 해리 및 회복기. 회복 단계에서는 어깨 움직임이 점진적으로 회복됩니다. 통증이 크게 감소하고 어깨 움직임 범위가 넓어집니다. 이 단계는 약 1년 이상 지속될 수 있으며 움직임 제한이 일부 남을 수도 있습니다.